발 무좀약 terbinafine을 소개해 드릴게요. 아마존에 terbinafine 일 퍼센트 크림 나오죠. Terbinafine hydrochloride 일 퍼센트. 이게 다른 다른 이런 clotrimazole, 이런 azole 계열 약들, 요 끝에 azole로 끝나거든요. 이렇게. 이런 azole 계열 약들보다 효과가 더 좋은 걸로 meta-analysis 결과에서 결론이 났죠. 그래서 이거 쓰시면 됩니다. 씨브이에스에서 한번 볼게요. 여기도 있네요. 씨브이에스에도 똑같은 약이네요. Lamisil. 발 무좀이 아직 발에 난 털이나 어, 발톱에 발톱을 involve한 경우가 아니라면 이 피부에만 있는 경우에는 이 약을 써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흔한 좀 부작용도 좀 말씀드릴게요. 일단은 그 피부에 burning sensation, 약간 화끈거림이 생길 수 있고 이 약에 대한 과민 반응 때문에 이런 접촉성 피부염이 생길 수 있어요. 그리고 피부가 벗겨지는 분들도 있고요. 간지럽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발진이 돋는 분들도 있어요. 이런 부작용들이 있으니까 사용하시기 전에 참고하세요.